그런 류의 문제가 이 일 번 문제예요. 일 번 문제 풀면서 어, 그렇게 느껴지지 않던가요? 일 번 문제 보면서. 일 번 문제 보면서 나 이게 무슨 말인지, 솔직히 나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 요 말로 찾았어요. 공간 지원에 대해서. 그리고 요 말로 찾았어요. 시간 지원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말 쓰라는 것도 아니에요. 문장 쓰래요, 문장. 그럼 여기서 찾아서 문장 쓰라는 거잖아요. 찾아서 문장 쓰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찾아서 문장 쓰라는데 뭐가 그렇게 어려워서 힘들겠어요. 찾아서 문장 쓰라는데. 그죠? 그렇잖아요. 그런 점에서 찾아보면 공간이다 그러면 눈을 크게 뜨고 여기서부터 이제 공간에 해당되는 게 뭔가, 어? A에서, 그죠? 공간적으로 도와준 게 뭔가 라고 하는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다니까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 내용은 놀이 실행자료에 있었어요. 여러 부분에 가도, 가서도 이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시험 문제에 대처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모두 능숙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첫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기본적인 어떤 문해력이나 내가 갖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문맥을 찾아내는 그런 힘에 의해서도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술이죠. 그리고 그걸 꼭 사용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그런데 그것만 갖고는 이, 이, 이걸 해결해 나갈 때 아주 큰 한계점이 있습니다. 어떤 큰 한계점이 있냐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진짜 고민해야 되는 문제, 더 깊게 놓고 고민해야 되는 문제에서 시간을 쪼개지 못해요. 그래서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이상 점수가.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사용해야 되는 게 뭐냐? 유아교육학적 지식과 기술과 태도를 이 수험 기간 동안 갖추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인성부터 시작해서 바꿔야 돼요. 어? 공무원에게, 국가 공무원에게 요구되는 지식기술 태도, 유, 국가 공무원인 유치원 교사에게 요구되는 지식기술 태도를 갖추도록 준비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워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읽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배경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 공간 놀이 지원, 내가 읽었던 것 중에서 뭔가 복도 얘기 나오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탁 읽었다. 아, 여기, 여기서부터 이미 문제는 장소가 좁다고 하였다. 공간 얘기하면서 무슨 말로 바꿨어요? 장소가 좁다고 하였다. 아하, 여기서부터 이제 이미 감 잡고 가는 거고. 그래서 지원해 준 것, 도와준 게 뭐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복도에 나가서 그릴 수 있도록 해줬다. 요거 하나 찾아내고 옮겼습니다. 근데 이때도 이제 손 떨면 안 돼요. 왜 우리가 어, 어, 문제를 풀이하는 반을 그래도 시간을 오래 갖고 두세 달을 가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느냐, 이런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준비를. 자신 있게 보고 딱 결정해서 판단력에 의해서 확인했으면 자신 있게 보고 써놓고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답안지로 옮긴 다음에도 힘들지 않아요. 근데 이게 내 인생이 걸려있다고 쫄보가 돼버리니까, 쫄보가 되니까 이걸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 멘탈이 흔들려 버리니까 제대로 못 쓰는 거예요. 이 모든 걸 다 보는 시험이에요. 이게. 이 모든 걸 다 보는 시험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시간 자원은 어디 있어요? 써보세요. 놀이 시간 지원은 어디 있습니까? 놀이 시간 지원은 이 중에서 어디 있습니까? 자, 자, 내가, 어, 네, 우선 올려보세요. 한 가지씩 찾아 쓰라 그랬어요. 한 가지씩. 제가 보면 대부분 분들은, 대부분 분들은 여기서 찾았어요. 그리고 이게 맞죠. 문장을 쓰라 그랬으니까. 어. 근데 이게 쫄보가 되면 여기가 헷갈립니다. 여기가. 왜냐하면 이 말이 걸립니다. 지속적으로. 이 말이 있으니까 이 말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아, 파놓은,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자기만의 어떤 그 환상에 빠지게 됩니다. 빠지게. 문제가 요구한 건 지원이라 그랬어요. 지원이라고. 지원이라고.
지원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뭘 해줬느냐는 거예요. 이거는 느낀 거고. 그러니까 어디서 또 홀린 거냐면, 귀신한테 속은 거냐면, 여기서 장소라는 말로 공간에, 공간에 관련돼 있는, 장소라는 말로 공간에 관련돼 있는 어떤 어, 이미지를 가질 수 있었듯이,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라고 하는 말로 시간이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보는 거고, 실질적으로 지원해 준 건 내가 한 행위는 뭐냐, 지원은 뭐냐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어디로 가야겠어요? 여기죠, 여기. 그렇죠? 구성물을 치우지 않고 며칠 동안 그대로 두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대로 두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 모든 게 다 시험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쉬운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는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험 상황에서 벗어나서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아, 왜 이걸 못 맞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당사자가 돼서 뭔가를 하게 되거나 하는 그런 차원의 어, 일이 되면, 그러면 이렇게 힘든 거예요. 이게 시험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무작정 공부만 하면 안 된다니까요.